안녕하십니까. 마음따라 발길따라 이상옥입니다. 오늘은 에베소 주위의 소아시아 지역에서 개최되었던 공의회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교회사에서 아주 중요하고 난해한 삼위일체 교리가 확정되는 과정입니다. 이스라엘은 성경 중간기 후반부터 산헤드린 공회라는 회의체를 운영하여 유대 공동체의 제반 문제를 의논하였습니다. 초대교회 이후에도 교회는 크고 작은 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각종 회의가 개최되었는데 이를 회의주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회의는 바울이 1차 전도를 마친 후에 유대인들이 제기한 율법 문제를 논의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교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회의와 달리 초대교회와 중세교회에서 한 이슈가 되었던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와 역할, 예수님과 성령님과의 관계, 마리아의 정체성 등 삼위일체 교리 등을 정립해가는 7차에 걸친 회의를 특별히 에큐메니칼 공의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동서방 교회에서는 수많은 회의가 있었지만 공식적인 에큐메니칼 공의회는 7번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면 에큐메니칼 공의회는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가를 잠시 살펴보면은, 에큐메니칼 공의회는 동로마 제국의 황제가 소집하였고 동서방 전 교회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당시의 이슈로 떠올랐던 중요한 교리 문제를 함께 의논하는 회의였습니다. 한편 로마 카톨릭, 즉 서방교회에서는 약 590년경에 그레고리 1세가 첫 교황으로 취임하였으나 동로마 황제가 소집하는 에큐메니칼 공의회에는 참석하였습니다. 그러나 서방교회 교황이 공의회 결정에 반발하는 일이 발생하자 동로마 제국에서 교황을 체포하여 사형을 선고하고 결국 감옥에서 죽는 일도 발생하였습니다.
성화상 숭배, 그리고 필리오크의 삽입 문제 등으로 1054년 동서교회가 분열된 이후 로마 카톨릭 교회는 자기들만의 회의주의, 그러니까 회의주의를 이탈해서 교황주의로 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약 14차례의 자체적인 공의회를 개최하여 교황권의 강화와 카톨릭 교회의 교리 등을 제정하였으나 개신교회와 동방정교회에서는 카톨릭에서 개최한 공의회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7차까지 진행된 <clears throat> 진정한 의미의 공의회에서 결정된 주요 교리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중세부터 로마 카톨릭 교회가 주장하는 공의회 역사와 여기서 논의된 내용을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회의주의가 개최한 진정한 의미의 공의회를 말씀드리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국의 평화와 교회 안정을 위해서 그 동로마 제국의 황제가 공의회를 소집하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보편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교리 문제를 해결하는 회의였습니다. 그러면 1차에서 7차까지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가 콘스탄티누스 황제에서 소집되었는데 이 회의를 제1차 공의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의회에서 결의된 사항이 무엇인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리우스의 주의 단죄입니다. 이 기독교가 초대교회가 설립된 이후에 가장 큰 이단 문제로 크게 대두되었던 아리우스주의를 단죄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였던 게 바로 아리우스주의입니다. 그래서 이때 모여서 니케아 신경이라는 것을 제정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아리우스주의가 무엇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즉 그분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존재하지 않은 시대가 있었다. 나시기 전에 존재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서 나시기 전에, 그리고 나셔서 세례를 받고 그 공생애 동안에 시험을 거쳐서 하기 전에는 그분은 신성을 갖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였던 것입니다.
공의회에서는 이 문제를 파문을 했는데 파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창조되었으며 변할 수 있으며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에서 파문한다. 이렇게 파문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니케아 신경을 제정을 했는데 이렇습니다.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다. 그분은 전능하신 아버지시며 유형무형의 만물의 창조이시다. 그리고 우리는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1차 회의 때 결의된 내용이고요. 계속해서 그분은 하나님의 외아들이시며 아버지에게서 나셨으며 곧 아버지의 본질에서 나셨다. 하나님께서 나신 하나님이시며 아버지와 본질에서 같으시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 생겨났다. 그분은 우리 인간을 위하여 우리 구원을 위하여 내려오시어 육신을 취하시고 사람이 되셨으며 고난을 받으시고 사흘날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으며 산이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을 믿는다. 이렇게 니케아 신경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열렸던 공의회입니다. 381년에 콘스탄티노플에서 개최되었고 데오도시우스 1세 황제가 소집한 황제입니다. 공의회입니다. 이때 니케아 콘스탄티 신경을 제정을 하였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니케아 신경의 두 가지 조항을 첨가를 했는데, 이때 2차 니케아 콘스탄티 신경이 제정이 된 것은 1차 니케아 회의에서 아리우스주의를 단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아리우스파들이 준동을 해서 이 회의가 소집되었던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을 제정을 했는데 이 삼위일체 교리를 재논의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니케아 후 알렉산드리아 감독 아타나시우스의 니케아 신경 수에도 불구하고 아리우스파 논쟁이 계속됨에 따라 논쟁을 종식시키기 위하여 니케아 신경에 두 가지 조항이 첨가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첫 번째 성령에 대한 조항과 교회와 세례와 죽은 자의 부활, 그리고 두 번째 첨가된 것은 성부와 성자가 호모우시오스, 이게 호모시오스가 곧 그 동일 본질이라는 뜻이고요. 이때 그 무슨 얘기가 좀 호모우시우스가 아니라 호모시오스, 바로 이 얘기는 유사 본질입니다. 말이 비슷한데 하여튼 우리말로 동일 본질, 동일 본질을 가지신 분이다. 이렇게 유사 본질이 아니고 동일 본질이라 이렇게 첨가가 됐다는 것만 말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431년에 세 번째로 에베소에서 우리가 이제 성경지역 답사를 할 거죠. 에베소에서 그 세 번째 공의회가 이렇게 개최가 되었는데, 데오도시우스 2세, 그러니까 동로마 제국의 황제가 소집을 했고요. 이때 의논했던 내용들은 이런 내용들입니다. 안디옥 교회파 콘스탄티노플의 주교였던 네스토리우스의 주장은 그리스도의 신인성이 유기적인 연합보다는 기계적인 연합으로 보았다. 쉽게 얘기해서 유기적인 그런 연합인데 이 콘스탄티노플의 주교가 네스토리우스 유명합니다. 교회사에서 기계적인 연합으로 보았다, 이렇게 돼서 단죄가 되는데요. 이 사람은 무슨 얘기, 뭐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하나님의 어머니 대신 그리스도의 어머니라 부를 수 있다. 마리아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마리아에 대한 정체성에 대해서 수많은 논란이 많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낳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했던 때가 있었고, 이 사람 네스토리우스는 그리스도의 어머니라 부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알렉산드리아 주교 시릴의 반대로 이 조항은 채택이 되지 않았고 네스토리우스를 이단으로 정죄해서 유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스토리우스의 주장을 한번 보면은 혼합되지 않는 이 연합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역시 거룩한 동정녀께서 하나님의 어머니, 하나님을 낳은 자라고 고백한다. 그 이유는 로고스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시고 인간이 되셨으며 성전을 자신과 연합시켰는데 이 성전을 그는 동정녀에게서 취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성전은 인성이라고 얘기했죠. 여기 뭐 로고스 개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얘기를 했는데 예전에 제가 잠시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교회사를 말씀을 드릴 때 로고스 이념이 플라톤에서 나온 그 이론이죠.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하여튼 난해한 부분입니다. 난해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왜 그러냐면 이 부분에서 이슬람들도 그렇고 유대인들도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신성, 이성 아주 복잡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교리가 비교적 단순해요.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이다. 우리 개신교회가 얘기한 그 성부, 성자, 성령을 인정하지, 세 가지 삼위를 인정하지 않고 성부 하나님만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무슨 아들이 필요하냐, 하나님께서 전부 다 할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교리들이 뒤범벅이 돼서 상당히 힘들어져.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가 확정되기까지는 상당히 어려움과 이런 논란들이 있었던 것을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공의회입니다. 451년에 칼케돈, 에베소 가까운 쪽에 칼케돈이라는 데가 있죠. 여기서 마르키아누스 황제가 소집을 했고요. 이때 칼케돈 신경을 공포하게 되는데 1차, 2차, 3차 공의회를 통해서 그 논란을 종식시키면서 하나하나 교리가 추가되면서 드디어 삼위일체 교리가 칼케돈 공의회에서 확정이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4차 칼케돈 공의회에서 우리가 지금 예배 때 외우고 있는 삼위일체 교리가 확정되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각각 완전한 상태, 즉 한 인격 두 본성이 이렇게 되었다, 이런 교리가 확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 공의회입니다. 553년에 제2차 콘스탄티노플에서 유스티아누스 황제, 유스티아누스 1세 로마 황제가 소집을 했는데요. 이때는 단성론을 단죄를 했습니다. 단성론. 수도원 원장이었던 에우티게스는 그리스도 안에 내재하는 신성과 인성은 서로 밀접하게 결합되어 실제로는 신성 하나만이 있다고 주장을 하였다.
그러니까 아까 그 신성과 한 인격의 신성과 인성이 정말 그 유기적으로 이렇게 결합이 되었다라고 얘기했는데 또 여기서는 다른 주장이 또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단성론, 그러니까 단성론이라는 뭐냐면은 두 인격인데 신성 하나만을 주장을 했죠. 단성. 이거를 이 에우티케스가 주장을 했는데 이것을 단죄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공의회 680년에서 81년에 제3차 콘스탄티노플에서 개최되었는데 콘스탄티누스 4세가 이렇게 소집을 하였습니다. 이 앞기간 5차에서 6차가 진행되는 기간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고 그 공의회가 아닌 총회가 많이 개최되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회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총대주교 그러니까 세르기우스의 단위론을 정지하는 회의였습니다. 여기 총대주교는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성소피아 성당의 그 주교, 동방교회의 총대주교죠. 총회 이때에 그 뭡니까? 총대주교에 맞서서 로마 카톨릭에서는 교황주의가 개최가 됐었죠. 이 총대주교가 단위론을 주장을 하였는데 이때 그 그리스도 안에 내재하는 신성과 인성의 단일성을 윤리적으로 이 사람은 이해를 하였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 사람은 어떤 그리스 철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해서 그래서 놓친 부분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는 오로지 하나의 의지만이 있다고 단위론을 주장을 했는데, 이 주장에 대해서 로마 교황 마르티노 1세가 단위론 반대하여 콘스탄트 2세가 로마 교황 그 마르티노 1세를 체포해서 사형 선고를 하고 이렇게 감금 상태에서 사망하는 사태가 중간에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 등이 발생이 되어서 바로 여기서 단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제7차 787년에 있었던 7차 제2차 니케아 공의회가, 이 공의회는 그 황후 황비 이레네가 이렇게 소집을 했습니다. 이때 황비 이레네가 황제가 너무 나이가 적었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서처럼 섭정을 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황비의 이름으로 개최를 이렇게 소집을 하였는데, 이때 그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면은 이전에 이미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여러 가지 회의가 이렇게 있죠. 공식적인 공의회 전에 그 뭐 이콘에 대한 성화를 이렇게 숭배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문제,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성화에 바치는 공경은 성화에 그려진 성인들에 대한 것이지 성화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게 얘기를 하면서 이콘 숭배는 신에 대한 참된 숭배와 구별되어야 성상 공경 공인, 쉽게 얘기해서 개혁교회에서는 이콘 숭배를 이단으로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로마 가톨릭 교회의 중심적으로 얘기했던 이콘을 그러니까 숭배해야 된다는 것이 이렇게 공의회에서 이렇게 정해졌는데, 이때는 왜 이런 느낌이 불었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혹자 이게 성경학자들은 그 교황, 그러니까 서로마 교회와 화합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실제적으로 이 공의회에서 이콘 숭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용인을 하면서 동방정교회와 서방교회가 다시 이렇게 좀 화합하는 기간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레오 3세는 726년에 성화 공경 금지 칙령을 그 이전에 그 7차 제2차 니케아 공의회 전에 이미 발표를 했는데, 이거를 개혁교회에서는 이거를 지금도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에서는 교회 안에 어떤 이콘, 쉽게 얘기해서 캐도릭에서 하고 있는 마리아상이나 그리고 교회 안에 예수님 성화, 그러니까 그림을 붙여놓지 않습니다. 비치하지 않습니다. 그 자체를 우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726년 성화금지 칙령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그 7차 공의회까지 우리가 인정하는 진정한 공의회가 끝났고, 그 다음에는 로마 카톨릭에서 주장하는 공의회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이들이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결정하였던 교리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잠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카톨릭 교회에서 주장하는 공의회는 우리 개혁교회와 동방교회에서는 인정하지 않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제4차 869년과 876년에 콘스탄티노플에서 개최되었던 회의가 있었는데요. 이때 결의된 내용이 뭐냐면 포티우스 교회 분열 책임자를 축출하였고, 이것은 개혁교회에서는 교리 문제가 아니었으므로 공의회로 불인정을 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그러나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것을 공의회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죄송합니다. 얘네들이 아니고 캐토릭에서 주장하는 제1차 공의회는 제1차 라테란 회의라고 그랬는데 1123년에 그 개최가 되었고, 이때 진행된 그 내용은 신성 로마 제국과 체결한 부름스 협약을 추인하는 회의였습니다. 제2차, 3차 라테란 회의가 있었고요. 제4차 라테란 회의에서 1215년에 개최되었는데 화체설을 공식 교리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 연 1회 고해성사를 성도들에게 의무화하는 교리가 이때 확정이 됩니다. 우리는 이 교리를 절대 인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화체설과 고해성사 이 교리. 이 교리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 기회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5차, 6차, 7차는 생략을 하고요. 제8차 콘스탄티회가 있었는데 1431년과 49년까지 상당 기간을 개최가 돼 있는데, 이때 서방교회와 동방교회가 대분열이 있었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그 이전 1054년에 <clears throat> 동서방교회가 대분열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바젤회의가 있었습니다. 1512년에서 17년까지 상당 기간이 있었죠. 여기 카톨릭의 공의회는 상당 긴 기간, 몇 년에 걸쳐서 수년에 걸쳐서 회의가 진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9차 바젤회의에서는 회의주의, 쉽게 얘기해서 동방교회와 개혁교회에서 지금도 하고 있는 회의주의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그 교황주의의 그 대결로 구도로 가게 됩니다. 제9차 바젤 회의에서. 그래서 제10차, 제5차 라테란 회의에서는 회의주의를 기어코 교황주의에서 카톨릭에서 정죄를 하게 됩니다. 회의주의라 하면은 회중교회가 하고 있는 회의주의를 얘기를 하고 있죠. 회중교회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 개혁교회에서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초대교회부터 쭉 내려왔던 그런 회중교회의 그 교리를 이 사람들이 정죄했다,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교황주의로 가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고 있습니다. 11번째는 트리엔트 회의가 있었는데 1545년에서 63년까지 개신교에 대해서 대항을 해서 카톨릭 교회를 정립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제12차 회의는 제1차 바티칸 회의라고 하는데 1869년에서 70년까지 개최가 됐는데 이때 비로소 가톨릭에서는 중요한 교리를 발표하게 됩니다. 교황무오설입니다. 교황무오설인데 카톨릭 공식 교리로 이때 제정을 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씀이자 하면은 교황이 발표하고 교리가 확정되는 것들은, 교황이 발표하는 것들은 전혀 잘못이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과 거의 똑같은 그런 전혀 오류가 없는 그런 거다, 이런 것들을 얘기했어요. 교황이 하나님입니까? 교황이 예수님입니까? 교황은 우리와 똑같이 사람이죠. 이 교황 무오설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13차 공의회가 개최되고 있는데 제2차 바티칸 회의라고 하고 1962년과 65년에 개최되었었는데 로마 가톨릭 교회의 현대화를 모색하는 회의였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서 보면 바젤 회의 그 이후에 바로 제가 이제 잠시 여기서 빼뜨리고 갔는데 9차 바젤 회의와 제5차 라테란 그 회의의 이후에는 바로 이 무렵에 종교개혁이 일어나죠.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주제는 상당히 어렵고 난해한 주제입니다. 초대 교회사 그리고 중세 교회사에서 제가 후일에 다시 한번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서 깊은 이즈미르 시내를 한번 돌아보고 서머나의 폴리캅 기념교회와 버가모 교회 그리고 에베소 지역을 여러분과 함께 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나면은 이제 그리스 지역으로 넘어가서 밧모섬과 그리고 아테네 또 고린도 쪽을 살펴보고 그 이후에는 바울 사도의 로마 전도와 로마 순교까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계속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어려운 교리 문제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 조금 제가 말이 거칠었던 그런 내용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우리하고 전혀 다른 교리가 있어서 제가 무의식중에 나왔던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